감사합니다. 예, 이 선언은 제가 아까 미처 소개를 못 드렸는데요. 어, 국민대학교 이호선 교수님, 그리고 전국 교육회복연합 교사연합의 육진경, 아, 대표이신 육진경 선생님, 교육 바로세우기 운동본부 박소연 대표님, 그리고, 어, 디씨 갤러리를 대표해서 유홍 아저씨께서 낭독해 주셨습니다. 예, 음, 토론회에 앞, 시작, 정식으로 토론회 시작하기에 앞서 잠시 사진 촬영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모두 나오시라고 하시죠. 회원들 다 나오시라고 하시죠.
계시, 방청석에 계신 분들도 나와서 사진 촬영 같이 해주시죠.
학부모님들도 다 나오시고.
다 나오세요.
네. 저 단체에서 오신 분들 다 나오시죠.
두 줄로 서, 서주세요.
예, 두 줄로 서시죠.
이걸 치워야 될 것 같아요.
앞으로 하십시오.
자, 우리 선생님들 앞으로 가시죠.
자, 찍습니다. 하나, 둘, 셋. 다시 한번. 하나, 둘, 셋. 한 번 더. 하나, 둘, 셋. 자, 화이팅 하십시오. 화이팅!
화이팅!
다시 한번 화이팅!
화이팅!
다시 한번 화이팅!
화이팅!
감사합니다.
근데 발표하다가 여기 나와서
나와서
앉아서 하실래요?
네, 앉아서.
그럼 이 치울게요.